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 말씀이 사순시기 동안 우리 마음 안에서 지워지지 않고 각인되기를 바랍니다. 부활을 준비하는 회개와 정화의 시기 사순시기입니다. 이 사순시기를 맞이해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부에노스아이레스 교구장이셨던 2012년 당시 교구민들에게 보내셨던 사순시기 메시지를 찾아보았어요. 사순이 시작되면 많은 분들이 이번에는 술을 끊어야지, 금욕을 하겠어 등의 도전을 하곤 하죠. 저는 늘 쉽게 넘겨버리곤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교황님 말씀처럼 거저받은 게 많은 만큼 이번에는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보려고 하는데요. 이웃을 만나면 꼭 먼저 인사하기, 쓰레기 보이면 꼭 줍기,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이나 안부의 메시지 보내기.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열심히 고민해봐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부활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사순 제1주일 FM탈리타쿰, 저는 DJ 세라피나입니다. 청년들의 질문을 신부님께 여쭤보는 가장 보통의 질문 시간입니다. 지난주 공지를 통해서 칠성사와 관련된 질문을 받아보았는데요. 세례성사에서 꼭 필요한 대부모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어요. 신부님 모셔서 바로 질문해보도록 할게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부터 칠성사에 대한 다양한 질문을 받고 있는데요. 세례성사를 할 때 꼭 필요한 대부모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어요. 신부님, 대부, 대모는 왜 필요한 거예요?
조금 다른 얘기로 시작을 해볼게요. 영화 해리포터 시리즈 보셨나요?
아, 네. 어릴 때 봤어요.
네, 그 영화에 보면 해리포터와 시리우스 블랙의 관계가 대자와 대부이죠. 그리고 해리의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대부인 시리우스 블랙이 해리포터의 법적 후견인 역할을 맡게 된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스도교 문화권의 나라에서는 그 나라마다 조금씩 적용 범위가 다르기는 하지만 대부모가 친생부모 사망 시 법적 후견인을 맡도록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대부모의 역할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법적 후견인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길잡이입니다. 이제 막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대자녀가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대부모의 길잡이 역할은 유아 세례에서 아주 잘 드러나는데요. 아직 이성을 사용할 수 없는 유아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1차적인 책임은 친생 부모에게 있지만 대부모 역시 부모가 이러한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냐고 묻고 대부모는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합니다.
아, 대부모가 그 친생 부모만큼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네요. 대부모가 될 때 좀 더 책임감을 갖고 신앙생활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겠네요. 그런데 아무나 대부모를 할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대부모가 되기 위한 자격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이것도 교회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교회법 제874조를 보면 16세를 채워야 하고 가톨릭 신자로서 성체의 성사를 이미 받았으며 신앙과 맡은 임무에 맞는 생활을 해야 한다 등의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교회법만 보면 세례를 받은 16세 이상은 다 대부모가 될 수 있네요. 근데 나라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한국교회법에는 조금 다르게 규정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확인을 좀 해볼게요. 한국교회만의 교회법을 한국 천주교 사목지침서라고 하는데요. 이 지침서 제64조 제2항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례와 견진성사를 받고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만 14세 된 신자여야 대부나 대모가 될 수 있다. 달리 말하면 견진성사를 받지 않은 분들은 대부나 대모가 될 수 없는 거죠.
아, 대부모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견진성사를 꼭 받아야겠네요. 저도 대녀가 한 명 있는데요. 신앙생활에 대해서나 제 자신과 대녀에 대해서 좀 더 책임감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신앙생활 하는 게 더 어려운데 대녀한테 연락도 좀 더 많이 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눠봐야겠어요. 네, 신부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치성서와 관련해서 질문 계속 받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것들 많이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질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Wake up, 일어나 주일이야. 우리 항상 함께 나누는 날, 만나는 날 알지? 어, 탈리타쿰 주문을 걸어 사랑을 담아 지금 따라와 FM 탈리타쿰. 화정동 성당 FM 탈리타쿰.
청년들의 사연과 신청곡을 나누는 말할 수 있는 비밀 시간입니다. 신앙 고민, 일상 속 스트레스, 나만의 소확행 등 다양한 이야기와 좋아하는 성가를 보내주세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는 카페 이용권을 보내드립니다. 많은 청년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오늘은 사연 2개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사연은 푸린, 내 이름은 푸린님의 사연입니다. 코로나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취미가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다들 어떤 취미가 생기셨나요? 요리에 관심도 없었지만 유튜브를 찾아가며 요리를 하고 인테리어를 바꾸고 유명한 영화 리스트도 몰아보고 배드민턴도 하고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참 좋아하는데 가끔은 사람이 이렇게 사회적인 동물이었구나 놀라기도 합니다. 다들 취미 공유, 취미 추천해주세요. 이 시간이 더 길어질 것 같네요. 저는 요즘 퍼즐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퍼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은 집에서 노트북만 켜면 퍼즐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게 <laughs> 걱정일 정도예요. 그래도 잡생각 없애고 뭔가에 집중하는 시간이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어떤 취미를 갖고 계실지 궁금한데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두 번째 사연도 소개해 드릴게요. 두잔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활동하고 싶은데 연애를 하다가 헤어져서 활동하기가 좀 그래요. 같이 다니기는 너무 뻘쭘한 상황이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성당에서 연애를 하셨나 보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뭐라고 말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그래도 용기를 내셔서 성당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오셔서 뻘쭘하시면 저한테 사인을 보내주세요. 제가 그 뻘쭘함을 잊을 만큼 더 요란하게 반겨드릴게요. 네, 그럼 두자님이 신청하신 성가 나로 오늘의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탈리타쿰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느님이 나 남이 가진 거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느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느님이 나 남이 가진 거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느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